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프렌즈로 영어 쉐도잉을 하면서 복습하는 개념으로 해석하는 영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설명이 잘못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틀리게 설명드린 부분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서 알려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장면은 모니카가 먼저 잠들어 있는 피비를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How does she do that? 이라고 하는데 How does she do that으로 끊어볼 수 있고, 우리가 여기서 how라는 의문사가 나왔어요. How는 어떻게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문장은 이렇게 의문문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의문문의 문장 모양 그대로 따라간다고 생각하면 되죠. She가 주어고 do가 동사예요. 근데 do는 어떤 것을 하다라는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또 이 친구가 제일 앞에 올 수 없어서 does의 힘을 빌리는 거죠. How does she do that? 그녀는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걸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How does she do that? 그러니까 러스가 또 이렇게 대답을 하죠. I cannot sleep in a public place 라고 하는데 이렇게 끊어볼 수 있고요. 우선은 I가 주어고 sleep이 동사겠죠. sleep은 동사로 쓰였을 때 잠을 자다라는 뜻이에요. Cannot이라고 하면 어떤 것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조동사죠. 그러니까 뒤에 있는 sleep이라는 동사를 도와주는 동사인 거예요. In a public place라고 해요. in은 어떤 장소를 나타낼 때 안쪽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의역을 하면 어디 어디에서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Public place에서 public은 공공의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public place가 되면 공공장소, 다시 말해서 사람이 많은 장소라는 의미가 되겠죠. 나는 잘 수 없어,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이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모니카가 Would you look at her? She's so peaceful 이라고 하죠. Would you look at her? She is so peaceful 이렇게 되는 건데 우선은 이 would you라는 표현을 볼 필요가 있어요. Would you라고 하면은 약간 예의 있거나 공손한 그런 표현이 될 수도 있지만 어떤 것을 할래라고 제안을 하는 그런 표현인 거예요.
그럼 여기서 Would you look at her? 이라고 하면 그녀를 좀 볼래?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Look at이라고 하면 어떤 것을 보다 라는 뜻이니까 잠들어 있는 피비를 한번 볼래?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she is so peaceful이죠. She, 그녀는 비동사예요. 여기서 비동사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이에요. So는 peaceful이라는 형용사 앞에서 바로 형용사를 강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so 플러스 형용사가 되면은 너무 무엇 무엇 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그러면 peaceful은 평화로운 이런 의미니까 그녀는 너무 평화로워 이렇게 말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피비가 깜짝 놀라면서 일어나요. 그리고 러스가 It's okay 라고 얘기를 합니다. It is okay 라고 하면 이것은 괜찮아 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 You know, 뭐 너도 알잖아. You just nodded off again 이라고 해요. You just nodded off again 으로 해석할 수 있고, you가 주어고 nodded off가 여기서 하나의 동사의 표현을 갖게 되는 거죠. Nodded off는 잠시 졸다, 뭐 잠깐 졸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again은 다시라는 의미니까 너는 그냥 잠깐 졸았어, 다시. 너 또 잠깐 잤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리고 모니카가 What's going on with you? 라고 물어봐요. 근데 What's going on with you 이 표현 자체도 작게 뜯어보기보다는 이 표현 그대로 외우는 게 좋아요. 왜냐면 What's going on 까지만 보면 무슨 일이야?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잖아요. 근데 뒤에 with you라는 표현을 플러스해서 의미를 조금 더 구체화시킬 수 있는 거죠. What's going on? 무슨 일이야? With you, 너한테 이런 게 되는 거고, 여기 만약에 뭐 him이 오면 그에게, her, 그녀에게, them, 그들에게 이런 식으로 이 자리를 바꿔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피비가 대답을 해요. I got no sleep last night 이라고 하죠. I got no sleep last night 이렇게 되면 I가 주어고 got이 동사예요. got은 어떤 것을 얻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가지다. 근데 sleep이라고 하면 여기서는 명사겠죠. 잠이라는 뜻인데 앞에 no가 나왔어요. No sleep이라고 하면 잠을 아예 가지지 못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 표현 자체가 잠을 아예 자지 못했어 라고 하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 잠을 못 잤는지 뒤에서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 거겠죠. Last night이라고 하면 지난 밤이에요. 나는 지난밤에 잠을 아예 자지 못했어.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 러스가 why 하고 물어보죠. 그러니까 피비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My grandmother has this new boyfriend 라고 하죠. My grandmother has this new boyfriend. 나의 할머니는 has 가졌어, 가지고 있어. This 이러한 new 새로운 boyfriend 남자친구를 이런 의미가 될 거예요. 그리고 and they are both kind of insecure in bed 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끊어볼 수 있고 they are이 되죠. 그러면 그들은 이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Both는 둘 다 모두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Kind of는 조금이라는 의미고 insecure이라고 하면 여기서 부주의한 이런 의미가 있어요. 혹은 뭐 걱정하는 이런 의미도 되겠죠. 서투른 이런 뉘앙스의 단어예요. In bed라고 하면 bed가 침대잖아요. 그러니까 침대에서 조금 부주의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so and deaf라고 하죠. And deaf에서 deaf는 귀가 들리지 않는 이런 의미예요. 그리고 뒷문장을 보면 so they are constantly like having to reassure each other that they are having a good time 이라고 말을 해요. So they are constantly like having to reassure each other that they are having a good time 으로 끊어볼 수 있고 천천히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보면 so 그래서 they are 그들은 constantly라고 하면 계속해서라는 의미예요. 그들은 계속해서 like 여기서 like은 뭔가 말을 하면서 말버릇같이 들어가는 그런 표현인 건데 filler이라고 얘기도 하지만 그냥 우리는 같이 뭐 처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잖아요. 계속해서 그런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되는 거예요. Having 여기서 having이라고 ing가 나온 이유는 앞에 비동사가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ing가 와서 현재 진행을 나타내게 되는 겁니다. They are 그들은 having 가지는 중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To reassure, reassure는 안심시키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계속해서 좀 이런 것 같아, 계속 안심시키는 것 같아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Each other 이라고 하면 서로라는 의미고요. 그런데 서로를 안심시키는데 어떻게 해서 서로를 안심시키는지 여기서 that이라는 표현을 가져와서 보충 설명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They are, 그들은 having a good time. Having은 가지다 인데 ing가 왔으니까 가지는 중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A good time, 좋은 시간을. 그들은 좋은 시간을 가지고 있는지 서로 계속 안심시키고 있었어 라고 말을 하는 거죠. You have no idea how loud they are 이라고 말을 해요. You have no idea how loud they are 이렇게 크게 끊어볼 수 있고 앞에서부터 보면 you 주어져 너는 have 가지고 있어 이렇게 되는데 지금 no idea니까 너는 정말 상상도 못할 거야 라는 식으로 의역이 되는 거죠. 너는 알 수도 없을 거야 이런 뉘앙스인 거예요. 근데 어떤 것을 모르냐면 뒤에 있는 걸 모르는 거죠. 이 아이디어가 바로 how loud they are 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how는 얼마나 라는 뜻이에요. Loud는 소리가 큰 이런 뜻이죠. 얼마나 소리가 큰지 they are 그들이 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문장을 앞에서부터 천천히 다시 보면 My grandmother has this new boyfriend. 내 할머니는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어. And they are, 그리고 그들은 both kind of insecure in bed. 둘 다 조금 부주의해 침대에서. So and deaf, 그리고 귀가 들리지 않아. So they are constantly like having to reassure each other. 그래서 그들은 계속해서 무엇 무엇을 가지고 있어. 서로를 안심시키고 있어. That they are having a good time. 그들이 좋은 시간을 가지는 중인지. You have no idea. 너는 상상도 못할 거야. How loud they are. 그들이 얼마나 소리가 큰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모니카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Well, if you want, you can stay with Rachel and me tonight. 이라고 하죠. If you want라고 하는 것도 정말 많이 쓰여요. 그러니까 이대로 외워서 쓴다면 많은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If는 만약 무엇 무엇이라면 이라는 뜻이고 you, 너가 want, 원한다면 이겠죠? 너가 원한다면 you can stay with Rachel and me tonight 이렇게 될 거예요. You, 너는 can 무엇 무엇 할 수 있다 이런 의미죠. 조동사예요.
그리고 stay가 여기서 동사로 어디 어디에 머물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근데 with라고 하면 누구와 함께 머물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근데 누구랑 함께인지 뒤에 나오겠죠? 레이첼과 그리고 나, tonight, 오늘 밤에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너가 원한다면 레이첼이랑 나랑 오늘 밤에 같이 있자 라고 말을 하는 거죠. 피비가 고마워 라고 얘기를 하고 조이가 문을 열면서 95, 96, 97, see I told you 라고 등장을 해요. 일단 95, 96, 97이죠. See, 봐봐 이런 뜻이에요. 너가 봐봐. I told you 라고 얘기를 하죠. I, 나는, told, 이 told는 동사 tell의 과거형이에요. tell은 말하다 라는 의미니까 told라고 하면 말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You, 너에게 말했잖아. 내가 너한테 말했잖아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I told you. 그 다음이 less than 100 steps from our place to here 이라고 말을 해요. Less than 100 steps from our place to here 이렇게 끊어볼 수 있고 여기 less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이 less가 뭐냐면 제가 저저번 영상과 저번 영상에서 비교급을 말씀드렸어요. 이 비교급에서 less라고 하면은 이 친구는 더 적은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무엇보다 더 적냐면 바로 이 than 뒤에 나오는 것보다 더 적게 되는 거죠. 이 than이 바로 기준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어떤 것보다 더 적냐면 a hundred step이에요. hundred라고 하면 100이잖아요. 근데 a hundred이기 때문에 100이 되는 거죠. steps라고 하면 걸음이에요. 지금 조이가 보면 97걸음을 걷고 나서 들어오면서 내가 말했잖아. 100걸음보다 더 적다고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뒤를 보면 from our place to here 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게 문장을 볼 때 from A to B라는 표현이 나오면 A부터 B까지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our place라고 하면 우리의 place, 집에서, 여기서는 집이라는 뜻이에요. 우리의 집에서 to here, 여기까지 100걸음보다 더 적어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챈들러가 You got way too much free time 이라고 말을 해요. You got way too much free time 으로 끊어볼 수 있고 우선은 you가 주어고 got은 get의 과거형으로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는 way가 원래 표현이에요. Way too much라고 하면 또 여기서 하나의 표현으로 너무 어떠한 것이 많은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면 free time이니까 free는 자유로운 이런 뜻이잖아요. Free time이라고 하면 자유 시간인 거죠. 너는 가지고 있어 너무 많은 자유 시간을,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 지금 앞에서 조이가 걸음수를 세면서 여기까지 온 게 사실 약간 쓸데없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챈들러가 너 진짜 자유시간 많구나 라고 하면서 비꼬는 그런 말인 거예요. 제가 준비한 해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장면은 이제 조이랑 챈들러랑 로스의 대화를 이어갈 거예요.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